신토불이, 우리 몸에는 우리 땅에서 나는 것을 먹어야 우리 몸에 맞는다. 우리 지역에는 지금 검단농협 본점, 하나로마트, 로컬푸드와 6개 지점, 아라지점, 원당지점, 불로지점, 당하지점, 왕길지점. 안녕하세요. 검단신도시 부동산 보좌관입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사회에서 많은 일을 하시는 검단농협을 잠깐 알리고자 합니다. 항상 우리 검단 지역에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우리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경영, 사실 지역농협이 농민, 조합원들에게만 익숙한 조직이라 생각을 했지만 검단농협 양동환 조합장님이 취임하면서 지역사회와 많은 상생과 소통을 합니다. 지금 검단농협 최초 3년이나 심 농협장님이시죠. 양동환 조합장님이 경영하는 검단농협, 지역사회와 많은 소통을 하면서 농협, 조합원, 고객, 검단 지역민들에게 많은 혜택이 온다는 걸 몸소 느꼈는데요. 항상 조합원 지역민들과 함께 발전하며 나아가는 모습, 지역민으로서 고맙기도 하죠. 우리 검단 신도시 아라동도 입주 초기 인프라가 형성되기 전 조합장님의 결단으로 검단 신도시 입주민들을 위해 그 당시에는 입주한 단지가 얼마 없었지만 제일 먼저 검단신도시 아라지점을 로컬푸드와 같이 개점을 하여 주민들의 불편함을 덜어드렸죠. 입주민들이 많이 입주하고 난 뒤에는 신한은행, 하나은행이 입점을 했지만 검단신도시 입주 초창기에는 큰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김철근 검단신도시 아라지점장님과 직원분들의 신도시 주민과의 상생과 그 노력으로 금융 불모지에서 인천 최초 1년 내에 311억 원 예치, 여신 192억 원, 지금은 예치 500억 원이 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신토불이, 우리 몸에는 우리 땅에서 나는 것을 먹어야 우리 몸에 맞는다. 우리 지역에는 지금 검단농협 본점, 하나로마트, 로컬푸드와 6개 지점, 아라지점, 원당지점, 불로지점, 당하지점, 왕길지점, 완정지점, 거기에 농협 주유소까지. 우리가 지역 검단농협을 많이 이용하면 그 수익금은 다시 우리 검단 지역 농민이나 우리 검단 지역에 돌아옵니다. 우리가 많이 찾고 이용해야겠습니다.
얼마 전 검단농협이 마련해 주셔서 공인중개사님들 그리고 검단농협 항상 친근하신 최용식 상임이사님, 류희남 상무님, 직원분들과 공인중개사분들 함께 심학산에 다녀왔는데요. 기획하고 추진하고 동안이신 이은산 여심팀장님 그리고 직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검단신도시 발전을 위해 힘을 보태시는 검단농협을 많이 이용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업 늘 건승하시고 농협도 더불어 이렇게 조금만 기도하겠습니다. 하여튼 건강과 여러분들 사업장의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이 삼각대의 모든 발전을
위하여!